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살면서 많은 환상을 접합니다. 그러한 환상이 없으면 좋을 텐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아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문제를 맞닥뜨리고 해결해야 하는 운명을 타고 우리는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환상이라는 것이 그만큼 깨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냥 인생 뭐 있냐고, 그냥 대충 살아가면 되지라는 사람은 그래도 그런 문제가 덜하겠죠. 하지만 어릴 적부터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러면 무엇 때문에 그렇게 고생했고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걸까요? 어릴 적에 고생을 많이 한 사람들일수록 더 많은 배움이 가능합니다. 더 많은 배움에 열려있는 현실을 따라서 자각하고, 아, 내가 뭔가를 배우려고 이러한 고생을 내가 해온 것이구나 라는 것은 정확한 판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나쁜 것으로만 보는 것도 그렇고 또 좋은 것으로만 보는 것도 사실은 좀 정확한 진단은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만 하는 것일까요? 그 사람은 사람이 나빠서 그렇게 고생을 했어 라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타인의 인생을 그렇게 쉽게 마음대로 판단할 수도 없고 또 그렇게 정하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배우면서 살아야 하는가 라는 생각을 결국에는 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무언가를 느끼고 또 배우고 그렇게 해서 예전보다는 더 진화된 상태로 살게 되는 것이 영혼입니다. 그러면 영혼이 얼마나 진화할 수 있을까요? 지구라는 행성에 태어나는 영혼들은 보통은 그렇게 많이 높진 않습니다. 타 행성에 비하면 그렇습니다. 여기는 환경이 어떻습니까? 동물이 동물을 잡아먹고 전쟁이 일어나고 갈등이 만연하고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laughs> 내가 가질 수 있을까? 이러한 의식이 많은, 그래서 욕망과 집착이 많은 그런 객관적인 시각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어두운 현실을 인정을 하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살아서 개선을 시켜볼까라는 고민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우리는 교육입니다. 특히나 내면의 교육이 더 필요합니다. 내면의 교육만큼 지금 우리가 많이 알려져야 하는 분야가 사실은 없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내면이 취약하냐면 우리 심지어 내면 아이라는 표현까지 씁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현실이 그러합니다. 우리 배가 아파서 자기 자신이 빨리 약을 찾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배가 아프게 만든 그 녀석 지금 어디 있어? 어? 내가 진짜 그 녀석 때문에 피해가 지금 이렇게 커지고 있어. 응? 오늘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데가 지금 현실입니다. 지구의 현실이 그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말하자면 그만큼 지금 내면이 미성숙한 점이 많다는 것이죠. 자기 자신이 배가 아프면 자기 자신이 빨리 약을 찾아서 먹어야 <laughs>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안 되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내가 배가 아픈 것이 다른 사람 탓이라면서 더 아픈 그 배를 자기 자신도 만들고 있으면서 그렇게 이제 상대방 탓을 하면서 증오를 키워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사람이 한두 명도 아니고 많은 현실이니까 갈등이 만연하고, 좀 제가 재밌게 표현을 해서 그렇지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만큼 내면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지식이 널리 퍼져 있어야만 하는 곳이 여기라는 현실입니다. 제가 그것에 대해서 조소를 하거나 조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말씀을 드리고, 또 그것이 좀 아프게 여겨지실지도 모릅니다. 처음에는. 하지만 이제 그것이 아프게 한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러한 현실을 우리가 아프더라도 받아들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암이라든지 다른 질병이 걸려서 병원을 찾아도 아프더라도 우리가 현실은 받아들이고 그렇게 해서 그 병을 완치를 시켜야 하듯이 이것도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속이는 의식도 많습니다. 정직과 진실이 높은 가치로 인정받지 못하고 능력이 뛰어나야 한다는 그러한 헛된 믿음도 팽배합니다. 그런 의식이 많아질수록 우리 사회의 전체적인 의식 수준은 그만큼 떨어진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그러한 연구가 이루어져서 객관적으로 우리가 사회 구성원으로서 관심을 가지고 웃으면서 즐겁게 이야기하는 그날이 왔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진실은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